안녕하십니까. 7월 26일입니다. 자, FOMC가 이제 시작된 가운데 미국 증시 추가로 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근데 약간 밀려남 현상은 있었어요. 예. 자, 고가 찍고 종가는 조금 내려왔는데 뭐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상당히 짧았죠. 근데 이렇게 장대 양봉보다 이제 돌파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짧은 건 사실 나쁜 건 아니에요. 예. 뭐 추가로 더 갈 수 있다는 걸 암시하기도 합니다. 자, 나스닥도 최근에 눌림폭에서 벗어나는 모습이고요. 예. 자, 이제 실적도 그렇고, 예, 그리고 이제 FOMC도 사실은 이제 거의 끝 무렵이 아니냐, 예, 이런 얘기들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중국 부양책들이 나왔는데 사실 부양책이라는 거는 사실 독이 되는 것도 물론 있어요. 근데 증시에선 주로 환호를 하죠. 어제 홍콩 증시 급등한 것도 그것 때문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자, 그리고 AI 뭐 얘기 좀 나왔고요. MS에서 이런 것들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좀 미국은 아무래도 조금 안정적인 그런 흐름을 가져가는데 우리나라는 좀 이제 바로 우리나라를 볼게요. 사정이 너무 다른 게 이거 뭐 종목 장세가 뭐 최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어제 뭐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 최근에 제가 50만 원 얘기를 했을 때만 해도 여기서 뭐 악플도 좀 있었습니다. 에이, 무슨 50만 원까지 오버하는 거 아니냐고. 50만 원이 뭐예요? 그죠? 70만 원. 자, 박스론 얘기해도 이것도 뚫어버렸고, 그죠? 예. 자, 근데 이것도 이제 매물은 슬슬 나오고 있다라는 거, 차익 실현 매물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 좀 볼 필요가 있죠. 근데 이런 게 뭐 급등한 건 다 좋습니다. 좋은 종목 올라가는 건 좋은데 이러면서 우리나라 이제 유동성을 다 해치고 있죠. 예. 자, 그 외에 대형주들은 지금 다 꺾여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 자, 잘 나가던 자동차도 좀 주춤하고 있고, 그죠? 예. 뭐 빅테크 뭐 다 다시 잘리고 있고, 뭐 이런 그런 실정이라는 얘기죠. 예. 자, 코스닥의 경우는 더하죠. 뭐 에코프로비엠, 어젠 또 에코프로까지 가세해서, 예. 자, 이러면서 뭐 바이오 섹터들 뭐 다 죽어가고 있고, 뭐 나머지 중소형주들이 특히나 수급이 안 좋은 그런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시장은 갭상승으로 출발할 것 같아요. 예. 자, 오늘도. 자, 오늘은 2652 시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자, 2650의 거리가 2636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자, 0.5% 정도인데, 예, 뭐 이 정도는 뭐, 예, 근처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죠. 어쨌든 자, 중심값 1차 저항이 2650이에요. 어쨌든 2650. 예. 그리고 오늘 중심값을 이렇게 두면 되겠네요. 2643. 예. 그러니까 어제 시가 라인이에요. 어제 시가 라인 정도가 중심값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2620. 예. 뭐 2615는 오늘 치워도 되겠네요. 뭐 이렇게 넓게 좀 볼게요. 자, 오늘은 제 예상에는 2차전지 한번 잠깐 쉴 때도 되지 않았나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예. 자, 근데 잠깐 쉰다는 게 폭락한다는 건 아니에요. 예. 잠깐 쉴 가능성이 있고, 오늘은 반도체가 좀 쉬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제 삼성전자가 조금 멈춤이 나오죠. 살살. 예. 자, 어제 캔들도 사실 좋은 건 아니었어요, 삼성전자. 근데 이제 캔들도 좀 짧아지고, 예, 그러고 있기 때문에 한번 리턴 가능성이 있어요. 61선 지지 3번을 했기 때문에 반도체 쪽 한번 움직이면 차라리 반도체가 상승하면 나을 수가 있어요, 시장이. 예. 그죠? 예, 하락 종목 개수가 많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예. 자, 그렇게 오늘 보시면 되고, 오늘 뭐 장중에 2650 뭐 돌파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예. 자, 그 다음 저항은 뭐 2750까지는 뭐 거의 다 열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2670의 선이 거의 있는데 이건 그렇게 의미는 없어요. 2670은 2700이 round figure니까 700으로 옮겨 놓겠습니다. 어쨌든 다음 저항은 2700이라는 거 미리 거놓을까요? 보이진 않을 겁니다. 쭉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두고요. 자, 코스닥은 또 오늘 안개 속일 수가 있어요. 자, 외국인 어제 수급들이 좀 현물에서 좀 빠져나갔는데 오늘 조금 리턴이 들어와 준다면, 예, 코스피 뭐 삼성전자 뭐 그동안 좀 내렸던 종목들, 예, 뭐 현대차 이런 종목들 조금 탄력 받아도 오늘 충분한 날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특징이 한번 수급 쏘면 굉장히 연속성이 세죠. 예. 자, 예전에 2015년, 2017년 화재바, 화장품, 제약바이오 이때 날아가듯이 좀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그때 가장 셌던 게 화장품 제약도 아니고 사실 바이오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흐름으로 지금, 예, 2차전지 특히 양극재 중심으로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그룹주, 예, 좀, 예, 개인 투자자분들은 오히려 더 어려움에, 예, 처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2645, 아, 945, 945가 오늘 중심가, 1차 지지선 932, 예, 2차 지지선 920 이렇게 놔둘게요. 그리고 위에 저항은 뭐 당연히 950 있고, 예, 자, 얘도 이제 뭐 950 위에 저항은 뭐 1000이에요. 1000. 예, 1000까지는 또 열려는 있습니다. 950, 1000 이렇게 좀 볼게요. 예. 자, 오늘도 좀 개인 투자자분들 좀 오늘 마음 좀 편하시게 좀 지수장세 좀 오랜만에 왔으면 좋겠는데, 이건 뭐 반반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근데 막 내리면 1300개 코스닥 같은 경우, 막 오르는 종목 300개도 안 되고, 뭐 코스닥도 막 700개, 800개 하나 이렇게 코스피도 이러면 상당히 좀 힘든 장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예. 자, 그렇다고 뭐 그런 분들 간혹 계세요. 다 팔고 전부 다 손절하고 2차 전지로 몰빵할까? 그건 더 아니에요. 그건 더 위험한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예. 자, 항상 분산하시고, 최대한 인내할 건 하고, 포기할 건 포기하고 이렇게 좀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